안녕하세요. 빙고성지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폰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요즘 아이폰과 갤럭시의 가격이 오르면서 많은 분들이 성지라 불리는 저렴한 구매처를 찾고 계신데요. 하지만 성지라고 해서 모두 믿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가격과 혜택이 투명한 곳을 찾는 것이 중요하죠. 먼저 자급제와 통신사 약정 할인에 대해 알아볼까요? 자급제는 통신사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최신 스마트폰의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한 번에 지불하기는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반면 통신사 약정 할인은 기기값을 줄여주지만 약정 기간 동안의 혜택을 잘 비교해야 합니다. 또한 성지에서는 매장 보조금을 통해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보조금 덕분에 더 많은 고객이 유입되고 소비자는 저렴하게 휴대폰을 구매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. 안산을 포함한 다양한 지역의 성지 정보를 쉽게 찾아보세요. 이렇게 스마트폰을 합리적으로 구매하는 팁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더 많은 휴대폰 구매 정보가 궁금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빙고성지를 찾으세요.